찬송가 323장 찬양합니다. 푸른 바다 나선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2장입니다.
사무엘상 2장 19절 봅니다. <clears throat> 아, 미안합니다. 사무엘상 3장입니다. <coughs> 3장 19절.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coughs> 아멘. 이번 주에 우리 교회에 흐르는 기도의 내용들이 기도에 대한 겁니다. 기도는 기도가 되어졌다고 하면 <clears throat> 반드시 오는 게 있어요. 반드시 오는 게 당장은 오지 않아도 기도가 어쩌면 완성되어졌다고 하면 꼭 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미리 보는 겁니다. 바울이 <clears throat> 사도행전 19장에 그 에베소 아시아 지역에서 2년 동안 두란노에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 전 아시아에 복음 듣지 않은 사람이 없었죠. 그리고 우상과 그 종교 생활하면서 사왔던 모든 그 물건들을 불태워버립니다. 그러면서 전 현장에 말씀이 흥하여서 그 말씀의 능력으로 현장 전체를 정복을 합니다. 그때 바울이 했던 그 광경을 보고 바울이 했던 게 뭐냐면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한다. 이제 그 말에 우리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27장에 보면 로마라고 하는 그 여정 속에 풍랑을 만났을 때, 그 구원의 희망도 끊어지고 거기 있던 그 로마 군사들과 선원들이 굉장히 두려움에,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낄 때 하나님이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이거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그리고 그 사도행전 2장에 보면 그 성령이 임한 그 마가다락방의 역사를 보고 사람들이 술 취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새술에 취했다, 이렇게 얘기할 때 베드로가 말씀을 통해서 요엘서 2장 28절의 말씀을 통해서 젊은이가 꿈을 꾸고 늙은이가 환상을 보고 이런 얘기를 하죠. 근데 진짜 기도 속에 있으면 결론적으로 <clears throat> 완성이 되면 비전이 이게 뭐 보입니다. 미래가 보입니다. 미래가. 그럼 나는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 말이 아니고 그 미래가 보여지는 그 영의 상태 속에 들어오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게 성령의 충만함. 요셉이 노예로 갈 때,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갈 때 요셉은 분명히 봤을 것이다. 뭐냐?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 꿈속에서 하나님이 그 세계복음화의 분명한 꿈을 꾸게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버지 야곱을 통해서 예배 드릴 때마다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전달되어지고 야곱이 몸소 체험했던 너를 통해 네 씨가 열방에 퍼질 것이고 네 씨를 통해 복을 주겠다고 한 그 야곱에게 주신 그 언약이 요셉에게 전달되면서 그 무의식 속에 깊이 각인되면서 꿈을 꾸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은 노예로 가기 이전에 이미 뭘 보고 갔냐면 미리 보고 간 거예요. 미리 보고. 그러면 로뎀나무 아래에서 엘리야가 자기가 죽여달라고 내가 열심히 특심이었으니 이제 나만 홀로 남았다. 근데 안 보인 거예요. 안 보이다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clears throat> 죽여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계속 물과 떡을 보내시면서 그 엘리야에게 미세한 음성으로 말씀을 주시면서 7천 제자, 남겨진 7천 제자, 그리고 엘리사, 그 다음에 아람왕 예후, 이걸 보여주신다. 그러니까 기도에 승리하는, 아, 내가 기도 속에 있구나 라고 실제로 확인될 수 있는 그 완성이 뭐냐? 미리 보는 것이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정시 기도는 뭐 하고 가느냐 하면 미리 보고 가는 것이다. 그 현장을 미리 보는 시간이 정시기도. <clears throat> 예배는 뭐냐? 한 주간을 말씀을 통해 미리 보고 가는 것이다. 그렇죠. 우리는 한 주간 어떻게 오늘 화요일인데 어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어떻게 살 줄 모르는데 하나님은 이때에 무슨 문제든 무슨 사건이든 무슨 형편이든 환경이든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미리 보게 하신다. 그러니까 기도는 뭐냐면 미리 보는 것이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리 보고 가는 것이다. 그렇죠. 그게 기도의 사람이에요. 무슨 환청을 듣거나 환상을 본다는 얘기가 아니고 말씀을 통하여 미리 보는 것이다. 그래서 단정 짓지 않죠. 그래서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가실지를 사실을 모르잖아요. 근데 내 속에 언약이 있다면 그 언약이 세계복음화, 언약이 세계복음화로 미리 보고 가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역사가 일어날지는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 인도해 가시겠죠. 중요한 건 나는 세계복음화에 대한 언약을 미리 보고 가는 것이다. 그럼 그 세계복음화와 나, 그 세계복음화와 뭡니까? 내 일, 세계복음화와 내 가정, 세계복음화와 내 자녀, 세계복음화와 내 경제, 세계복음화와 내 미래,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기도 속에서 분명하게 발견되어지는 그 은혜가 회복된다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현장에서 확인시켜가는 겁니다. 확인. 현장에서 아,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문을 열어가시는구나 라고 확인시켜가는 거예요. 그 확인의 축복. 자, 보세요. 다 바울이 아시아로 가려고 했어. 복음 전하려고. 그게 사도행전 16장이에요. 그래서 13장에 바울이 5명 정도의 팀을 만들어서 성령 인도 받으려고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파송받습니다. 그러면서 간 곳이 루스드라 14장. 그렇죠. 거기서 디모데를 발견하죠. 그러다가 그 뭡니까? 그리 거쳐가다가 16장에 이제 아시아로 가려고 막 몸부림을 치는데 자기가 아시아로 가려고 그냥 몸부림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시아로 갈 계획을 다 세워놨다. 그 세워놓고 난 다음에 가려고 드로아에서 가려고 하는데 계속 아시아로 가는 문이 닫혀버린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왜 버스 타러 갔는데 막 출발해가지고 막 1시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도 끊기고 연락처도 끊기고 이랬겠죠. 그러니까 이게 끊기니까 고민이 되는 거예요. 문이 안 열리니까. 이래 가려고 해도 안 되고 저래 가려고 해도 안 되고 막 문이 막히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뭐 했냐? 그 밤에 깊은 기도 속으로. 그랬더니 아, 이거는 사단이 막는 게 아니고 예수의 영이 내가 아시아로 가는 걸 막는 거구나. 다시 말하면 성령께서 막는구나. 그럼 뭐가 계획이 있을까 생각했더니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하며 부르는 환상을 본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걸 가지고 거기 모인 디모데와 실라 이 몇 명의 팀들과 함께 내가 이런 환상을 봤는데 하나님 이런 꿈을 꾸게 했는데 이게 맞겠냐? 거기서 모든 사람들이 그러면 그 길이 맞을 것 같다. 그래 가자. 이러면서 마게도냐를 시작하죠. 거기서 마게도냐를 또 갔는데 그 초청이 어딥니까? 빌립보 아닙니까? 빌립보. 그 빌립보에서 아무리 여러분 여러 군데 전도가 안 돼요. 하필이면 강가에 앉아있는 여인들이 모여있는 그곳에서 말씀드렸는데 그 속에 있던 루디아가 복음을 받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그 사람들이 갔던 이유가 뭐냐면 기도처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할 장소가 없다. 이 얘기하러 갔는데 이 사람들 속에 루디아가 마음의 문을 열어버려요. 그러면서 데살로니가, 고린도 이렇게 전달되죠. 근데 기가 막히게 그러면서 간 게 어디냐, 마지막에 그걸 돌아서 아시아로 갑니다. 그게 사도행전 19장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전도는 이런 것이다 라는 걸 보여주시고 아시아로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아시아로 가서 바울이 전도부터 한 게 아니다 말이에요. 뭐였냐? 그 에베소 지역에 남아있는 예수 이름은 들었는데 세례를 받지 못한, 다시 말하면 성령이 뭔지를 모르는 남겨진 일곱 제자를 만난 거예요. 그 일곱 제자를 만나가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딱 전했더니 성령이 임해버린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두란노에서 2년 동안 계속 복음을 전해요. 그런데 바울은 그밖에 한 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년 동안 뭡니까? 아시아 전역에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문이 있다니까, 문. 이걸 바울이 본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복음화가 굉장히 쉽다는 걸 알고. 그러니까 미리 보고 가는 거예요. 정시기도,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것도요. 예수님이 먼저 40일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보여주시고 성령이 역사하셨다. 그러니까 뭘 봤냐? 40일 하나님의 나라의 일, 이 속에서 미리 본 거예요. 미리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본 거예요.
아브라함 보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실수할 때마다 나타나셔서 동서남북을 봐라. 하늘의 별을 봐라. 모래를 봐라. 내가 하늘의 별처럼 땅의 티끌처럼 네 백성 많게 하겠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야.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 미리 보고 가게 한다. 미리 보고 가는데도 방황하죠. 왜냐? 확신이 없습니다. 그 경험이 필요한 거예요. 미리 봤는데도 그게 맞다고 느껴지지 못해. 그래서 근거를 찾아내라. 제가 이 말을 왜 하느냐 하면 오늘 내용이 여러분 호흡을 깊이 하고 하면서 실제로 내 영의 상태는 뭘 누려야 되냐면 하나님이 미리 보게 하시는 그 은혜 속에 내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오늘 새벽에 여러분 새벽기도 마치고 잠시 기도하실 텐데 다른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주님 찬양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만날 사람들, 오늘 일어날 일들, 그리고 오늘 내가 가는 거래처, 그리고 오늘 내가 가는 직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흑암이 꺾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어쩌면 상상, 이미지. 그렇죠. 그리고 흑암을 꺾는 기도. 그래서 흑암이 완전히 꺾이는 그것도 보는, 기도 속에서 보는 것이에요. 안양 지역에 우리 가정과 가문의 역사는 모든 흑암의 권세, 예수 이름으로 완전히 꺾이는 걸 뭡니까? 내가 미리 보는 것이다. 미리 볼 때 오는, 그러면 그 이후에 하나님이 사건을 터뜨리고 문제를 터뜨리고 만남을 허락하셔서 미리 보게 하신 것이 어떻게 성취되어져 가는 것을 보게 하신다. 그러면 여러분 일이 어렵겠습니까? 문제가 어렵겠습니까? 쉽겠습니까? 그래서 뭐 하느냐? 호흡하고 기도하면서 내 생각 없애버려라. 내 방법 없애버려라. 근데 뭔지 모르죠. 뭐가 내 생각인지 뭐가 내 방법 모르죠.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방해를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좌절하게 만들고 안 되게 만들고 그리고 뭔가 모르게 답답하게 만들고 이러면서 내가 그동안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던 그런 내 생각들을 버리게 만들고. 어제 유진이가 미국을 들어갔는데 아침에 제가 새벽기도 마치고 예, 전화가 왔어요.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온 게 뭐냐면 몇 시 출발하냐. 그래서 왜 묻냐 이랬더니 안양, 여기서 안양 평촌 가서 물건을 사야 된다. 평촌까지가 네가 얼마나 걸린 줄 아냐 이랬더니 10분밖에 안 걸린대. 예, 지하철로 10분 가면 평촌에 갈 수 있다.
그러면서 자기가 5시 반에 출발할 텐데 5시 반, 6시 하면 안 되겠냐. 왜냐하면 짐도 하나도 안 싸놓고 자기는 오로지 물건 살 생각밖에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순간 아, 이게 진짜 얼마나 답답한지. 나중에 내가 이제 전화를 걸었어. 전화를 걸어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아빠가 늘 나를 막는다. 네, 그래서 내가 전화 안 한다는 거예요. 나중에요, 제가 일단은 그 자기 그럼 안 갈게 이러고 이제 내 말에 순종 처음 하는 겁니다. 안 갈게 이러더니 이제 화가 나서 안 갈게 이러더니 이제 그래서 내가 올라갔죠. 올라가서 짐부터 싸라. 빨래를 했대. 그 빨래 내가 드라이 해줄게. 짐부터 싸라. 이래가지고 나중에 결론적으로 뭐냐. 아빠가 인도받은 게 아빠 말이 맞네. 저는 보이거든요. 얘가 짐 살 때 어떤 식으로 살지 저는 보이거든요. 지는 몰라. 그래가지고 공항에 한 7시쯤 도착했는데 그것도 뭡니까? 가져갈 짐이 너무 많아. 하나는 큰 거, 하나는 작은 거, 붙이는 짐 두 개를 가져왔는데 하나는 한 18kg 넣어놓고 하나는 33kg, 35kg를 집어넣은 거예요. 이거 32kg 지나가면 넘어가면 40만 원 더 줘야 되는 거예요. 이러고 짐 다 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그걸 다 풀어가지고 한 개는 23.5kg로 맞춰놓고 한 개는 28kg로 맞춰가지고 뻔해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 미리 보면 되는 거예요. 이게 미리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면 미리 안 보여요. 그래서 기도는 뭐 하는 것이냐? 미리 보고 가는 것이다. 이 목사님 말대로 정주영 회장이 여러분 새벽 3시부터 5시까지 일어나가지고 반신욕을 하면서 자기가 오늘 스케줄을 가지고 있던 거 있잖아요. 스케줄 가지고 있던 거 저 종이로 적어와가지고 그거 계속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명상하면서 생각하면서 그거 해놓고 사람 만난다. 옛날에 문선명이가 뭐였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예, 그 새벽에 일어나서 그거 명상하다가 그러면 그 명상 속에서 사람을 놓고 기도하면 이 사람에 대한 기가 막힌 뭔가가 나온다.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현장 가기 전에 사람을 만나기 전에 일을 하기 전에 미리 보고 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게 기도의 힘입니다. 기도의 힘.
일 만나서 급해가 기도하는 게 아니고, 예, 사람 만나다 보니 기 다 빠지고 그 사람 영향 받고 뭔가 힘 빠져서 내가 기도 놓쳤구나 이런 게 아니라 새벽에 오늘 하루를 두고 미리 보고 오늘 하루 가서 확인하고 응답받고 체험하고 현장을 살려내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 이미 와 있어요. 왜냐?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까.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기도의 축복을 주셨다는 거는 이거는 어마어마한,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여러분 이 능력을 주신 거예요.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하지만 성령이 내 안에서 친히 역사하시는. 그래서 보좌의 축복, 보좌의 비밀, 보좌의 능력, 시공을 초월하는 능력, 빛의 능력, 이거 왜 하느냐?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의 영의 세계의 축복들이 실제로 내 안에 와 있는데 이것을 내 것으로 내가 그 안으로 들어가 그 삶을 살아. 그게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육신적이고 가장 세상적인 것 같으면서도 가장 영적인 이런 축복을 하나님이 누릴 수 있도록. 명상하거나 종교생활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영적인 걸 추구하는데 가장 육신적인. 우리 영적인 걸 그렇게 추구하지도 않는데 우리 현실 속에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는 걸 보게 된다. 미리 보기. 미리 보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겠죠. 그렇죠. 미리 보는 사람은 예, 그 순간순간 복음적 재해석을 하겠죠. 미리 보는 사람은 뭡니까? 하나님이 이미 완성해 놓으신 그리고 언약을 성취해 가시는 그 역사를 따라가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냐? 사무엘이 예, 뭐라고 합니까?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나님이 그 축복을 전도자에게 그 축복 주시는 거예요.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고. <clears throat> 그게 하나님 역사. 저는 현장을, 여러분은 현장에 있습니다. 저는 교회 강단에 있습니다. 저는 강단에서 떨어진 말씀이 여러분 삶에 성취되는 걸 포럼을 통해서 봅니다. 그럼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가서 현장에서 전하는 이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만큼 뭘 하고 가야 되느냐? 미리 보고 가는 거죠. 그게 기도요, 그게 능력이요, 힘입니다. 미리 보면 못 이기죠. 그렇잖아요. 누가 미리 본 사람 이기겠어요?
다니엘이 뜻을 정하잖아요. 왜 그랬습니까? 미리 본 거예요. 왜 노예로 왔는지, 왜 포로로 잡혀왔는지, 내가 왜 왕궁에 왔는지, 하나님은 뭘 원하시는지를 미리 본 거예요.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 형편 속에서도 다니엘은 미리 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금만 집중하면, 조금만, 다시 말하면 복음이 우선되어지고 하나님이 우선되어지고 말씀이 우선되어지고, 그렇죠. 기도가 우선되어지고 전도가 우선되어진 그 사람에게 주시는 축복이 뭐냐? 예, 미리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엄청난 축복의 주인공들이요, 이 비밀 가지고 현장을 살리는 전도자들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은혜를 깊이 묵상하시면서 실제로 우리 후대들이 이 영적인 축복을 누리며 영의 세계의 비밀을 누리고 현장을 살리는 복음 가진 전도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발판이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전도답니다. 여기에 우리의 사명이 있고, 그리고 여기 사는 이유가 있고, 이런 제자들이 있는 현장은 반드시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기도 버리고 상처도 버리고 과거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믿고 억울함도 버리고, 그리고 진짜 그리스도만 딱 쳐다보면 이 축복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전도자들에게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미리 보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미리 정복하고 가는 하나님의 능력의 사랑, 하나님 기도의 비밀을 실제로 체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